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혹시 최근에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마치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것처럼 낙심되고 오해받고 무력하게 느껴지던 때 말입니다. 어쩌면 억울한 일을 당했거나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한 절망감에 휩싸였을지도 모릅니다. 아마 이야기를 듣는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아니 여러 번 깊은 절망의 늪에 빠지곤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순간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어떤 이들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하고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심지어는 하나님을 탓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 절망의 순간에 관한 것입니다. 제목은 쓰러졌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다시 일어설 힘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와 함께 해주신다면 이 귀한 말씀을 나누는 데에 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언제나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사도행전 14장의 한 장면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곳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복음 전도자 중 한 명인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동역자 바나바와 함께 루스드라라는 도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한 남자가 그들의 설교를 듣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의 눈에서 믿음을 보았고 그를 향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일어나 당신의 발로 서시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남자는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평생을 앉아서만 지냈던 사람이었습니다. 눈앞에서 펼쳐진 기적에 사람들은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반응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보며 외쳤습니다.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왔다. 그들은 바나바를 제우스 신으로, 말을 주로 하던 바울을 헤르메스 신으로 부르며 그들에게 제물을 바치려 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옷을 찢으며 필사적으로 그들을 말렸습니다. 자신들은 신이 아니라 이 모든 기적을 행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일 뿐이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이 소문은 곧 근처 다른 도시의 유대인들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메시아라는 바울의 가르침에 깊은 적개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루스드라로 달려와 군중을 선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바울을 신처럼 떠받들던 군중의 마음은 순식간에 차가운 증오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분노한 군중은 바울을 향해 돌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돌팔매질은 당시 가장 잔인한 처형 방식 중 하나였습니다. 날카로운 돌들이 그의 온몸을 내리쳤고 바울은 피투성이가 된 채 그 자리에 쓰러졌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완전히 죽었다고 생각했고 시신처럼 그를 성 밖으로 질질 끌어냈습니다. 절망적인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기적을 행하다가 돌아온 것은 죽음뿐이었습니다. 바울은 문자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슬픔 속에서 그의 주위로 모여들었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바울이 자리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그는 다시 그를 돌로 쳤던 도시 루스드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바나바와 함께 다른 도시로 복음을 전하러 떠났습니다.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이 죽음의 문턱에 있던 한 인간을 다시 일으켜 세웠을까요? 오늘 우리는 바울을 일으켜 세운 그 힘의 근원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지 2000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절망 속에 쓰러져 있는 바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바울을 일으킨 첫 번째 힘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회심의 체험에 대한 생생한 기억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어떤 존재였는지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가두고 죽이는 일을 자신의 사명이라 믿었던 열혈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기 위해 다마스쿠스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강렬한 빛이 그를 둘러쌌고 그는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리고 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이 물었습니다. 주님, 누구십니까? 음성이 답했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 순간 사울의 세상은 완전히 무너졌고 동시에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그는 눈이 멀었고 다른 사람의 손에 이끌려가야 했습니다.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그는 비로소 진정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이 경험은 바울의 삶에 절대 지워지지 않는 뿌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삶이 힘들고 넘어질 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떠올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쓰러진 채로 내버려 두시기 위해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떤 시련 속에서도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바울은 돌에 맞으면서도 나를 부르신 분이 누구신가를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 기억이 그를 일으킨 첫 번째 힘이었습니다. 바울을 일으킨 두 번째 힘은 바로 확고한 소명의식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1장 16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앎이라. 그는 자신이 단순히 돌에 맞는 희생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변호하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임명받은 자라는 사실을 굳게 믿었습니다. 의식을 되찾았을 때 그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까지 이 일을 계속할 수는 없어. 하지만 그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고통보다 더 큰 목적, 즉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소명이 있습니다. 천국에 가는 것만이 구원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도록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증거이며 간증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통과 시련조차도 하나님은 다른 이들을 위로하고 세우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이 소명의식을 기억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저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바울을 일으킨 세 번째 힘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이었습니다. 그는 그 어떤 것도 자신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로마서 8장에서 터져나오는 그의 위대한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얼마나 엄청난 선포입니까? 바울은 이 모든 고난을 직접 겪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선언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심지어 죽음조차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고 말입니다. 이 확신이 있었기에 그는 쓰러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가 돌에 맞아 죽었더라도 그것은 끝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시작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진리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으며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바울을 일으킨 네 번째 힘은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주시는 용기였습니다. 인간적인 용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용기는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에서 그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담대하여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항상 담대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안에 보증으로 와 계신 성령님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시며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힘과 지혜를 주시겠다는 약속의 증표입니다. 두려움이 엄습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이길 용기를 주시는 분입니다. 바울은 그 성령의 능력을 의지했기에 피 흘리는 몸을 이끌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을 일으킨 다섯 번째 힘은 복음에 대한 그의 전적인 헌신이었습니다. 로마서 한 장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빚진 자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는 자신이 복음에 빚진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만이 누릴 수 없는 반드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이 헌신과 책임감이 그를 끊임없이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 나를 통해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아야 한다는 절박함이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지금 당신을 쓰러뜨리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었습니까? 이제 스스로에게 상기시켜 주십시오. 나는 더 이상 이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아도 된다. 바울을 일으켜 세웠던 그 모든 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로운 부르심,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소명, 결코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주시는 용기, 그리고 이 복음을 살고 나누어야 할 거룩한 책임감. 이것이 우리가 다시 일어서야 할 이유입니다. 우리의 힘이 아닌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어설 때 우리는 자녀들에게, 믿음이 연약한 이웃들에게 살아있는 본보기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받는 한 사람을 통해 그 사람 안에서 그 사람을 위해 그 사람을 통하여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실 수 있는지 보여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듣는 분 중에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지금 앉아 계신 바로 그 자리에서 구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당신의 죄를 고백하고 당신의 삶을 그분께 내어드리십시오. 당신의 삶이 아무리 엉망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당신을 기쁘게 맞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마음이 무너져 있는 모든 분들은 그 무거운 짐을 이 시간 주님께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 안에 계신 주님으로부터 오는 새로운 힘과 확신과 용기를 받으십시오. 예배의 자리를 나설 때 세상을 마주할 준비를 마치고 담대하게 걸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 이 순간 마음이 무너져 힘들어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돌에 맞아 쓰러졌던 바울을 다시 일으켜 세우셨던 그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목적을 다시 깨닫게 하옵소서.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여 담대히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쓰러진 그 자리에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